안녕하세요. 실시간 킨 채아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실친들 얼른 들어와. 모두들 하잉. 그럼 쪽팔려 go go. 쪽팔려? 나랑 주유랑 한다. 쪽팔려? 아, 진짜. 아. 김여가, 나 너 좋아해. 응응, 정말 진심이야. 응응, 그래, 좀 이따 톡해. 이제 소통합시다. 아, 미안. 너희가 방해하잖아. 그래, 알겠어. 홍보 영상 올릴게. 뭐? 야, 박윤지, 차단한 건 미안한데 그건 좀 아니잖아. 차단 좀 했다고 기프티콘 5만원 기프티콘 홍보 영상 홍보 커뮤니티까지는 너무하지 않냐? 너무한데. 너가 생각해도 너무하다고 생각되지 않니? 뭐? 양심 있어? 난 차단한다. 너랑은 손절이야. 다시 소통해요. 네? 제가 유리님을 따라했다뇨? 뭐지? 유리님을 저를 따라했네요. 일단 유리님이 저보다 영상을 3일 늦게 올리셨어요. 그러고는 오늘 영상을 올리셨어요. 따라한 저를 저격한다고 허위 저격을 올리셨어요. 이렇게 따진다면 따라한 건 유리님이죠. 아, 괜찮습니다. 유리님 들어주세요.
네네, 일단 유리님이 저보다 영상을 늦게 올리셨어요. 근데 왜 제가 따라한 거죠? 점점점점만 치지 마시고 해명을 하세요. 그리고 허위 저격하셨으니 신고하겠습니다. 용서해드릴 마음 없습니다. 경찰서에서 보죠. 이제부터는 액계 감상합시다. 지루하실까봐 조금 배속하겠습니다. 그럼 안녕.